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미나 분석 영상이고요 바로 전체적인 주봉의 모습과 일봉의 모습을 토대로 종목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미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자 미나는 상장 되자마자 굉장히 큰 빔을 쏴 줬었죠 거래대금도 엄청났습니다 즉 돈이 많이 들어왔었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상당히 탄력적으로 상승해 줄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고 반드시 집중해서 흐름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잘 보시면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특징이 하나 있죠 주봉상 양봉에서의 거래량이 음봉에서의 거래량보다 월등하게 크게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거래량 없는 음봉을 눌림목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렇듯이 자, 이 눌림목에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바로바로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 특히 매매하실 때는 거래량이 없는 이 논리목에서 매매하시는 게더 유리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또 중요한 것은 이때는 양봉을 만들어주고서 양봉의 시가는 깨지 않는 흐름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도 결국에는 이전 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흐름 계속해서 높이는 흐름으로 진행이 됐고요 즉 계속해서 추세 상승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추세가 꺾이고 하락할 때는 말씀드린 부분들 다 깨고 흘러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점을 계속해서 이탈시키면서 내려오게 되고요 그래서 현재 전체적인 흐름은 상방 추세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잘 보시면 이때 깰수 있었던 시점에서 이 전저점을 이탈시킬 수 있었던 그 시점에서 저점 부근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더 정확하죠? 이런 시점이 바로 매수 타점이 됩니다. 굉장히 안전한 자리고 깨지면 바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맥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종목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 4823 9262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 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11월 중순 이후 이때 크게 매수하면서 종목을 크게 끌어올린 그런 세력들은 자신들의 물량들을 이런 음봉에서 전량 매도한 것은 절대 아니거든요. 오히려 전반적으로 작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2월, 3월 계속해서 매집하면서 올리는 형태가 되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세력가는 1,680원 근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의 특성상 본인들의 평단가까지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 이 해당 가격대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이때 결국에 지지를 해준 모습이고요. 이때 결국에 지지를 해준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을 정확히 정의를 한다면 이 역삼각 수렴후에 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바로 고점의 물량들을 흡수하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전고점의 물량을 흡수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시세 등락이 있을 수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RSI 지표를 많이 활용하고 있고 이 RSI 지표는요. 고점 파악과 저점 판별 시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주봉상 RSI는 72 정도가 나와주고 있고 80이 넘는 경우부터 과열권인데요 자, 현재는 아직 그 정도가 안 되는 상황이고 일봉상으로는 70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고점일 때는 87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 높다라고 볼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 손절구간 아니라고 판단하고요 자, 그리고 미나 같은 경우는 이미 한 차례 크게 빔을 쏴주고 나서 이제 아래에서 다시 한번 매집과 함께 상승을 동시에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가 타 종목 대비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게다가 매집력이 좋고 상승 탄력도 상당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당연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분명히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이 되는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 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 버리면 몇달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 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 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